이곳은 제가 루앙남타에서 하룻밤을 묵은 숙소입니다. 푸루 방갈로라고 하는 곳인데, 방갈로 형태의 방인데 27불, 오늘은 하룻밤 더 묵는 거는 22불로 지금 얘기했습니다. 제가 지금 차를 기다리고 있는데 어제 기차에서 만났던 친구 마키라는 친구와 같이 waterfall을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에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차가 왔는데 저 차인가? 마키라는 친구와 함께 오늘 waterfall 투어를 떠납니다. Oh, this one. Hello.
Hello.
Okay. Sit here.
Yeah.
Okay.
Take a video.
Okay, yeah. <laughs> You are very nice. <laughs> Okay. ສະບາຍດີ. 자, 지금 마끼가 지금 막 왔습니다. 마끼, good morning.
Morning.
자, 마끼와 함께 오늘 일정에도 없었던 폭포를 보러 갑니다. 이게 참 여행이라는 게 이렇습니다. 정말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기차에서 만난 친구랑 같이 어제 저녁을 먹고 또 같이 함께 폭포 투어를 떠납니다. 이 친구가 이 차를 렌탈을 했는데 이게 얼마 되는지 모르겠네. 자, 한번 일단 투어를 떠나보겠습니다. 자, 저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남디라는 waterfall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local 친구 아니었으면은 전혀 모를, 왔다가 그냥 지나갈 뻔한 코스인데 이곳 루앙남타에서는 제일 유명한 코스라고 합니다. 어떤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ສະບາຍດີ. Shepherd. 예, Shepherd. 오케이. Good morning. 오케이. 야. 오케이, 만났습니다.
เออได้ได้
티켓을 2만 깁을 주고 왔는데 지금 이게 무슨 약간 뭐 village처럼 꾸며놨는데 직원들 꽤 많은 거 보니까 이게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하여간 이쪽으로 가서 뭐 커피숍도 있고 이렇다는 것 같은데 식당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지금 두 친구는 지금 만나서 얘기를 좀 한다고 해가지고 인사도 좀 하고 합니다. 아, 여기 식당이구나. 여기는 약간 유원지 같은 그런 형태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만약에 오늘 저 친구들 안 만났으면 이런 데 와볼 일이 없습니다. 정보가 전혀 없을 것 같기 때문에 이렇게 일정 없는 여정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우. 아, 여기서 무슨 전통 춤을 춘다고 하는 데가 여기 모양이구나. 무대가 있는 거 보니까. 어? 자, 지금 Waterfall로 가는 길인데 이거 무슨 뭐, 자, 하여간 이쪽으로 길 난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계곡입니다. 야, 이쪽도 오니 완전히 계곡 숲속입니다. 숲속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손 몇 명, 이른 아침이라서 방문객이 많지 않습니다. ສະບາຍດີ. Local 사람들은 10,000 깁, 그리고 저같이 외국 사람은 2만 깁으로 되어 있습니다. 커피숍이 있고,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그렇게 만들어 놨구나. 자, 이제 저 난길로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 이거 뭐, 이 길로 계속 올라가는 것 같은데? 계단을 좀 올려오니까 바로 폭포가 나왔습니다. 사람들이 기념 촬영을 하고 있는데, 커피숍이 여기다 차려놨구나. 자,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It's nice. 자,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Waterfall이라고 해가지고 좀 큰지 알았더니까 작은 waterfall입니다. 물이 있어가지고 계곡에 커피숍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계곡 전체가 커피숍인 것 같아요. 자, 한번 올라 보겠습니다. 이거 폭포 입구에서 폭포 구경을 가다가 친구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지금 전화 통화를 한 30분 했더니까, 아유, 지금 뭐 폭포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크진 않은데 여기는 뭐 이런 폭포가 있다고 계곡이 있으니까 좀 시원한 느낌이 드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유원지처럼 꾸며져 있어서 사람들이 잠깐 왔다 가는 모양인데요. 자, 그 위에는 구름다리가 있네. <clears throat> 출렁다리가. 자, 이것은 남디 폭포입니다. 상류는 그냥 작은 개울 같은 그런 게 있네. 이게 여기서부터 낙차가 시작되는구나. 자, 이게 뭐 구름다리가 있어가지고, 안전하게 아주 해놨습니다. 구름다리. 자, 지금 내려다 보이죠? 아래 부분입니다.
여기는 그냥 작은 작은 개울이네. 작은 개울이야. 어우, 출렁다리. 자, 우리 local 친구가 여기서 일을 하고 있다는데, 아, 여기, 아, charcoal 피자. 아, 오케이. I understand. 아, 피자. Charcoal, charcoal. Charcoal 피자를 여기서 만든다고 합니다. 여기는 지금 카페인데, ສະບາຍດີ. <laughs> 자, 여기가 이렇게, 아, 계곡물이 내려오는 이곳에다가, 카페를 만들어 놨습니다. 카페를 만들어 놓고 사람들이 오는데, 여기 저 친구는 여기서 셰프로 근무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자, 숨어있는 local 사람들의 휴식처 남디 폭포입니다. This is 팽암, 팽암 village. Where can I see the weaving?
Oh,
There?
yeah.
전시 샵 같은 것이구나. 이제 막 문을 열어서 전통 복장 손이고, 이거 직접 만드는 모양인데, 팽암이라는 village입니다. 저쪽에 있다는 거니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handmade.
Yeah. Oh, handmade.
Wow. 자, weaving. 자, 천을 짜는 걸 좀 감상하시겠습니다. 손기술이 대단하네. 참 전통적으로 이게 지금 실을 하나씩 하나씩 지금 끼우고 있는 모양인데, 일일이 저 손으로 다. 그래서 이제 저걸 실패를 넣어서 하나를 짜고, 또 모양을 놓기 위해서 저렇게 또, 야, 손으로 저렇게 한 땀 한 땀. 대단합니다, 지금. 저렇게 해서 모양을 내는데 저걸 어떻게, 야, 모양을 내지?
저렇게 해가지고 또 하고, 한 줄을 또 넣고, 한 줄을 넣고, 저기도 또 이제 한 줄을 넣고. 이야, 정말, very nice.
Yes. So long time.
<laughs> Long time, huh?
<laughs> Yeah.
<laughs> Take a long time.
Yeah.
Very hard.
Yeah. Finish one scarf about 3 weeks.
3 day, 3 week?
Yeah.
와, 하나 스카프 만드는데 3 week.
Yeah.
Wow.
But this one about 1 week finish.
1 week.
Yeah.
Wow, it's nice. 자, 일주일에 하나씩 혹은 3주에 하나씩 정도 만든다고 합니다. 이거 지금 짜고 있는 친구는 이름이 캄콩이라고 합니다. 근데 13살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 30, 32, 33 now.
33.
33. 거의 20년을 했습니다. 어렸을 때는 주중에는 학교를 가고, 주말에는 엄마로부터 이 짜는 걸 기술을 배웠다고 합니다.
Yeah.
오케이. 아, 참 대단합니다. 지금 여기서 방글라에서 같이 묵고 있는 말레이시아 아줌마들을 만났습니다. 말레이시아 아줌마들을 만나서 지금 인사를 나누었고요. 말레이시아 아줌마들은 이걸 계속 보고 있습니다. 真的很厉害哦。
嗯。
Very nice.
Yes.
Yes, the color nice.
Very nice. Yes. Very nice.
完美。你在这边几天？
GTN?
啊，How many days here?
Only one.
One day. Ah, we also.
One.
Tomorrow going to where?
Tomorrow, yes.
Tomorrow going where?
What about the Udamsai?
Oh, go down south.
What about you?
We are going to 西双版纳。
시상반나?
啊，
아, 시상반나.
You 云南，云南，
嗯
云南，云南。
云南，yes.
我去过了，我去过了，已经去过了。
去过。
去过了，这样厉害呀！
对。
你学华语是在中国学的嘛？这么点华语的口音好像中国人。
不是，不是。对对对，在北京学习啊，不是上班，学习。
是啊，你在北京上班吗？哇，学习啊，你好厉害哦，学习哦
<laughs>
So nice 哦。
，nice 啦，买 啦，
아줌마들, 말레이시아 아줌마들이 제가 중국어로 한다고 지금 중국에서 일을 했냐고 물어봤습니다. 이 아줌마들은 지금 내일 시双版纳로 넘어간다고 합니다. 明天，明天是西双版纳。
是明天啊，
嗯。Then after that 我们去泰国。
泰国，我要去泰国。
嗯，对，When are you going?
Maybe after 1 week.
After one week.
Oh, we going to go to Bangkok for shopping.
Bangkok shopping, <laughs> eating,
Yes. And eat, eat, eat.
Yes.
very nice. I've been to Malaysia twice.
Hey, kimchi here. Ah, where? Which part of Malaysia?
Your which part of your Korea?
Sarawak.
Oh, she is from Sarawak.
Ah, we are Sarawak. She is from Sabah.
삽,
Mount Kinabalu. Me, Mount Kinabalu.
키나, 코타키나발루? Not?
Yes, near to Kota Kinabalu, yes.
Ah, yes, yes.
She is Oh.
I like Sarawak. Kuching?
No, Kapit.
Kapet? I don't know that. Only Kuching. I stay Kuching.
Because capital, like Seoul.
Yeah, Kuching is the capital.
Like Seoul.
I like Sarawak so much.
You like Sarawak ah?
Yeah, very nice. 자, 비행누아 temple로 가던 이 동네는 비행누아라는 동네입니다. 비행누아인데, 비행누아라는 동네인데, 여기서 국수를 한번 시켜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루앙남타에 있는 비행누아라는 절입니다. 이쪽에서 볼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지금 이런 곳에 찾아왔습니다. 비행누아 스투파가 있는 비행누아입니다. 아주 지금 뭐 떼약밭에 2시가 됐는데 아주 덥습니다. 이런 local 절을 찾아온 것도 보는 사람은 재미없겠지만 오토바이 타고 와서 여기를 이렇게 구경하는 것은 또 하나의 재미입니다. 아무 볼 것이 없는 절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또 local 사람들이 신앙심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비행누아 temple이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가. 자, 지금 자, 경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비행누아 절에. 어휴, 안에 시원하네. 자, 양쪽에 문이 다 열려 있어 가지고 경내는 아주 시원합니다. 여기 스님이 앉는 자리고. 자, 비행누아 절입니다. 자, 또 이렇게 사원을 또 보다가 별 희한한 사원 다 봅니다. Old Temple이라고 이름되어 있는데 거의 지금 거의 뭐 무너진 temple 같습니다. 이름은 여기 비행누아 Old Temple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clears throat> 거의 지금 아주 채색도 다 벗겨지고 그런 숲이 무성합니다. 지금 아직도 사용하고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Old Temple이라고 해서 왔습니다. 자, Old Temple 경내입니다. 거의 지금 사용하지 않는 것 같이 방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Old Temple, 비행누아 Old Temple의 분위기입니다. 자, 또 한번 다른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약간 산 쪽에 있는 와사마키사이라는 사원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게 나가 건설 중에 있습니다. 건설 중에 있는 지금 작업 중에 있는 사원인데 외부의 작업을 이렇게 기둥을 처리를 좀 하면서 법당을 오픈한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안에는 아주 넓은, 넓은, 오늘 벌써 이게 세 번째 사원입니다. 지금 안에 실내 장식은 다 끝내놓은 것 같지는 않고 계속 하고 있는 중인데, 규모는 굉장히 큽니다. 자, 앞에 보이는 사마키사이 사원의 위에 지금 이렇게 사마키사이 스투파가 있습니다. 여기는 좀 볼만한데, 양쪽에 지금 이렇게 소수민족들의 상이 있고요. 이쪽에 이렇게 사마키사이 스투파가 있습니다. 여기도 꽤 유명한, 이쪽에서는 꽤 유명한 모양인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루 종일 절을 찾아다니는 것은 아주 익숙한 일입니다. 저는 스리랑카에 있을 때 그랬고, 특히 미얀마에 여행을 했을 때는 거의 하루 종일 스투파와 temple만 찾아다닌 기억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약 오늘은 세 번째 temple입니다. 세 번째 temple. 지금 이쪽 스투파 아래 법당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날씨는 갑자기 화창하게 됐고, 지금 한번 스투파 안에 있는 법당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뜨거워, 뜨거워. 발바닥이, 발바닥이 답니다. 모자를 벗고 시원하게 법당이 이렇게 안에는 다 세멘트로 되어 있는 건물이네. 세멘트로 되어 있는 건물이고, 여기는 부처님이 모셔져 있습니다. 세 분의 부처님이 모셔져 있고, 사마키 사이 다 그냥 세멘트로 되어 있어 가지고 그렇게 멋은 없습니다. 사마키사이 temple 스투파입니다. 자, 오랜만에 저도 한번 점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가 빨리 나왔습니다. 자, 보면 몇 번인지. 자, 8번이 나왔습니다. 8번. 8번에는 무슨 8번이 무슨 6번, 7번, 8번 요겁니다. 8번에는 요건데 일단은 가져가 보겠습니다. 물어보겠습니다. 자, 사마키사이 스투파의 측면입니다. 아, 이게 완전히 갑자기 깨끗해. 아주 힘듭니다. 하지만 탑돌이 한번 하고 가야 되니까. 아, 뒤편에 또 있네. 뒤편에 법당이 또 있습니다. 와불도 있고. 하지만 탑돌이 한번 하고 가려고. 겉은 이렇게 잘 꾸며놨는데 속은 알고 보니, 아, 저쪽 뒤에 아마 산신당 같은 그런 것 같아요. 이쪽에 저기 정령신앙 피사상이 뭐 있다고 하는데, 피라고 하는데 로컬 사람들의 신앙입니다. 사바이디. <laughs> 야, 밖은 그럴싸하게 이쁘게 꾸며놨습니다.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night market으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저녁은 이미 먹었지만 night market 현지 체험을 하기 위해서 갑니다. 오늘은 또 뭘 먹어볼지. 자, 마키가 지금 먼저 와 있습니다. 마키. Did you order already? What kind of food?
Fresh spring roll.
Good for health.
Very hungry. <laughs>
Why?
Afternoon, I'm not yet to have lunch.
You know, I visited the waterfall because of you. 오케이, 마키를 다시 만났습니다. 자, 이곳은 night market입니다. 지금 어제 왔던 데를 다시 한번 와봅니다. 지금 오늘은 치킨을 한번 사 먹어볼까? 지금 아니면 배가 좀 부르긴 한데 빵도 있고, 아주 이런 시장은 언제 와봐도 정겹습니다. 특히 라오스 사람들은 뭐 호객행위도 안 하고 편안하게 그냥 하다 보니까 진짜 지금 풀빵도 있고, 이게 치킨이 없네. 이게 치킨, 이게 치킨인가? 이거 한 치킨 있구나. 오케이. One chicken. 오케이, and then 어제처럼 스시로? 스시? 어제처럼 스시로. 오케이. 스시도. 오케이.
하나, 둘. 자, 여기 지금 이렇게 직접 same이야, different. 셋. 여기 있다. 넷. 오케이, finish. เท่าใด 4, 10, 어? 30송? 자, 얼마를 내줄까요? 50에 10, 5천, 8천, 아, 30송, 30송, 아, 32,000원. 아, 오케이. 아유, 됐습니다. 32,000원입니다. 자, 이제 샀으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또. 자, 저녁 때만 열리고 있는 night market에서 저녁을 또 해결합니다. 30송. 자, local 사람들과 함께하는 거의 뭐 외국인이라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완전 local 사람들만 있습니다. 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Weather only.
February cannot.
Winter.
Oh, that's why got mango.
We our Chinese New Year.
After that,
Our Chinese New Year. 恭喜恭喜恭喜你，you know our Chinese New Year.
恭喜发财.
Ah yes, ah so February cannot go.
Ah.
Of course.
Ah.
<laughs>
<laughs> Why you video?
Because I'm a YouTuber, actually, this situation is very funny. That's why I took a picture, <laughs> especially memory, remembrance
Oh, oh, you want the memory? Yes, memory. Yes, remember.
Oh, you don't put.
with Noi, Noi also.
Ah, don't simply post in the Facebook ah.
You know, in front of you, Noi is very quiet.
Yes.
We are no, not quiet.
Ah, she's very quiet.
She can speak very well, and then
But she listen more.
no, just like because of you, you <laughs> speak too much.
We talkative.
Because we always talk to people.
Oh, that's why.
We always talk to people.
<laughs> That's why.
Never no shy. We always talk to people.
Yes, that's good character.
I just came back from Vietnam.
Me too. I came from all Sapa?
You which part?
Oh, Sabah, oh, Sabah.
Sapa. Oh, Sapa very nice.
Sapa, Hajang, Hanoi,
Oh, Hajan. Oh, Hanoi.
Oh.
Donghoy.
Wow, you've been everywhere already.
Come.
Oh.
This time is 2 months already.
Oh.
Travel to,
When are you going back?
I don't know. I'm not sure yet.
You don't know. Oh, you're feeling again, huh?
Finish. Okay.
Ah.
<laughs> Finish the traveling Laos. I'm going to Thailand.
Oh, feeling, huh?
Oh, oh.
Long time.
Kuala Lumpur.
자, 지금 게스트하우스에서 지금 집 주인하고 말레이시아에서 온 두 명의 아줌마 친구들하고 지금 잡담을 하고 있습니다.
Just only for Malaysia, Singapore, just only maybe 5 or 6 days. I bought
다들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trip in Thailand.
내일이면 다 헤어져야 됩니다.
If you go to Malaysia, the what foreigners, especially entrance fee are very expensive.
아, 예.
You go in here very cheap.
아, 정말 두 말레이시아 아줌마 너무 재밌습니다.
Here very cheap.
여기는 지금 노이라는
Before my brother mother.
숙소 주인입니다.